만약 제가 소에서 겁나 질긴 부위로 소문난 목살을 가지고 극한의 부드러움을 만들어주는 수비드를 오십 시간 동안 해본다면 어떻게 될까요? 사실 처음 기획한 컨텐츠는 그냥 구워 먹기 대 다섯 시간 수비드하고 먹어보기였는데, 일단 그냥 구워 먹은 건 질겨서 씹지도 못했고 다섯 시간도 솔직히 안 하는 이만 못할 정도로 엄청 질기더라고요. 이대로 포기하기에는 이른 것 같아서 딱 열 배인 오십 시간으로 아주 그냥 근섬유를 조져보겠습니다. 그리고 비교도 해보려고 하나는 이십오 시간째 빼뒀어요. 자, 드디어 시간이 다 지나고 오십 시간이 됐고요. 확실히 수비드가 다 좋은데 이렇게 육즙이 빠지는 게 좀 아쉽네요. 겉으로 보기에는 곰팡이 핀 것 마냥 이상한데 이거 구워보면 때깔이 미쳤습니다. 이미 속은 다 익어서 겉만 빠르게 마이야르 내주고 잘라보면 아주 예쁜 미디엄이쥬? 부드러운 장조림 고기 먹는 맛이랄까?
와, 확실히 부드러워졌어.
아니면 그 우리 설렁탕 먹을 때 올라가는 소고기 고명처럼 엄청 담백한 소고기 수육을 먹는 맛이더라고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오십 시간. 육즙이 많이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고기와 다르게 촉촉함이 느껴졌고요. 엄청 부드러워서 혓바닥으로 살살 굴려주면 안에서 결결이 다 찢어지더라고요. 담백함이 극치였습니다. 이게 단가도 엄청 저렴한 편인데 지방도 많이 없는 부위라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먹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스물다섯 시간이랑 오십 시간이랑 맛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서 적당히 하루 정도만 수비드해서 꼭 드셔보세요.